이 아이 잘 보십시오. 탄 뚜렷하고 탄이 월등히 좋습니다. 이 아이는 다른 데서 말하는 작품, 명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찐도그 월드 대표 이정입니다. 오늘은 12월 20일입니다. 우리 탄별이 자견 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자, 부견은 탄돌입니다. 이제 수컷, 제일 좋은 수컷 한 마리만 남았습니다. 이 아이 잘 보십시오. 탄 뚜렷하고 탄이 월등히 좋습니다. 이 아이는 다른 데서 말하는 작품, 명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모질도 길고 두상도 좋고 귀도 작고 귀 간격 자세도 상당히 좋습니다. 정말 좋은 블랙탄 수컷, 종견으로 손색이 없는 수컷을 원하시는 분 잘 보시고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답하겠습니다. 목 턱 밑에 목 갈기가, 저는 여기를 턱시도라고 하는데 이 턱시도가 너무 풍성하게 광탄으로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. 목 주변의 갈기도 상당히 좋습니다. 제가 이 아이가 막 태어났을 때 블랙탄이 태어나자마자 탄이 이렇게 뚜렷한 놈은 처음 본다고 태어난 지 3일 만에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. 그동안 진돗개를 키우면서 태어나자마자 탄이 뚜렷한 놈은 이 녀석이 처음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블랙탄 좋은 아이, 정말 좋은 아이 원하시면은 이 아이 주저하지 마십시오. 자, 내려놓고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완전 장모죠? 털이 상당히 깁니다. 엉덩이 뒷부분 털을 보면은 장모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. 블랙탄 장모 수컷 희망하시는 분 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아가야, 아가야 이리와. 감사합니다.